자, 이번에 안내해드릴 차량은 2021년도 6월에 등록이 된 뷰티풀코란도 차량입니다. 보통 이제 처음 잘못 보면 이제 티볼리 차량하고 좀 헷갈릴 수가 있는데요. 티볼리 차량보다는 좀 더 이 볼륨이 크죠. R 플러스 등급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륜 구동 차량이에요. 보통 이제 젊으신 분들이 이 코란도를 많이 찾으세요. 요즘에 나오는 이 뷰티풀코란도 같은 경우는 디자인적인 부분이 좀 더 젊게 나온 부분이 표현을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젊으신 분들이 조금 더 많이 찾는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차량의 간단한 옵션을 먼저 설명을 드리면요. 일단 후측방 경보, 그 사각지대를 잡아줄 수 있는 그 후측방 경보 들어가져 있고요. 그리고 차선 이탈 잡아주는 그 기능 들어가져 있고요. 스마트 크루즈 기능도 들어가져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실제 주행거리는 약 79,000km 정도 주행을 했고요. 당연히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져 있고 10.25인치 클러스터, 내비게이션, 정품 내비게이션하고 후방 카메라 당연히 작동 잘 되고 있고요. 그리고 오토 에어컨에 1열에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준비가 되어져 있고요. 지금 핸들 열선 틀어져 있는데 굉장히 뜨뜻합니다. 핸들 열선 들어가져 있고 스마트폰 무선 충전 기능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뭐 오토 스탑이라든지 오토 홀드 요 기능 들어가져 있고, 오토 스탑 같은 경우는 거의 이제 쓰지를 않는다라고 하는데 이 오토 홀드 같은 기능은 차량 막힐 때 편리하게 쓸 수 있는 그런 옵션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2열에도 열선 시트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차량 상태는 21년도에 79,000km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굉장히 깨끗합니다. 사용감을 못 느낄 정도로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 있어요. 보통 일반적으로 주행을 하다 보면 요런데 문 쪽이라 도어 쪽이라든지 손잡이 부분 같은데 기스 같은 게 날 수가 있거든요. 그런 거 없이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를 잘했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전동 트렁크를 쓰고 있는데 트렁크 안에를 봐도 깨끗합니다. 지금 이미지 제가 보여드릴 텐데 트렁크 쪽에는 아무래도 짐을 많이 쓰기 때문에 장기스 같은 게 좀 많이 날 수가 있는데 특별히 큰 기스 같은 거 없이 깨끗하게 관리 잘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21년도 6월이기 때문에요. 중요 부품이 아직 보증도 살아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크기가 예전이랑은 이제 많이 달라졌어요. 이 뷰티풀 코란도라는 그 차량 볼륨 디자인 자체가 기존에 나와 있던 코란도하고는 많은 이 디자인 변화가 있었기 때문에 가끔 이제 처음 보시는 분들은 티볼리 차량하고 이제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티볼리 차량보다는 볼륨이 조금 더 크고요. 그리고 옵션이 훨씬 더 많이 들어가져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가격대는 당연히 티볼리보다 이제 가격대가 좀 더 나갈 거고요. 제가 주행을 하면서 느낀 거지만은 굉장히 부드럽고 잘 나갑니다. 깨끗하고, 그리고 이제 하체 같은 경우 찌그덕거림이라든지 그런 거 일체 없고요. 제가 아는 분 누구한테도 적극적으로 추천을 드릴 수 있을 만큼 상태 굉장히 좋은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옵션도 여름에 이제 뭐 지금은 이제 열선 시트지만 통풍 시트도 준비가 되어져 있고 하이패스 룸미러라든지 썬루프가 없는 게 좀 흠이기는 한데요. 그리고 이제 디자인적인 부분이 아무래도 젊은 분들이 좋아하실 수 있게 사이드 미러 같은데 이제 레드 포인트로 이렇게 줬다라는 부분, 요것도 이제 젊으신 분들이 조금 더 좋아할 수 있는 그런 스타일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같은 기준, 예를 들어 갖고 뭐 21년이면 21년 주행거리 뭐 사고 없고 요런 기준 했을 때 현대 기아차에서 나오는 뭐 요 정도 급의 차량들과 비교했을 때 어쨌든 쌍용이라는 것 때문에 가격적인 부분에서 경쟁력이 충분히 있습니다. 조금 더 저렴한 금액을 가지고 있고요. 그 대신에 이제 쌍용의 단점은 아무래도 이제 부품 수급이 뭐 현대 기아처럼 이렇게 좋지 않다라는 부분, 여기 단점이기는 한데, 이 쌍용차는요, 타보신 분들은 무조건 또 찾게 되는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많은 분들이 나 쌍용 탔기 때문에 또 쌍용으로 바꿀 거야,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소형 SUV 중에 티볼리를 많이 추천드리거든요. 미션 때문에 특히나. 그리고 차가 현대 기아보다 가성비가 좋다, 이런 부분이 있는데, 지금 이 뷰티풀 코란도 같은 경우도 가성비 부분에서는 충분히 매력이 있지 않나. 항상 의정부 똘똘한 중고차는 정말 똘똘한 차량들만 안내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요, 무조건 믿고 보셔도 되는 차량이고요. 만약에 차량이 궁금하시다 싶으시면 언제든지 오셔갖고 전화 주시면은 제가 자세히 꼼꼼하게 안내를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의 판매 가격 밑에 댓글란에 남겨드릴 거고요. 판매가 완료가 되게 되면 마찬가지로 판매 완료라고 댓글란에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